직접 만나봤습니다.
어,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
다가가기 어려웠어요. 네.
영화배우 이철민입니다. 귀여워.
자, 외모와 연기의 혼연일체로 관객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던 이철민 씨.
짠! <laughs>
아, 이게 아마 그 방송 연기자 수첩에 들어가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부랴부랴 찍었던 사진이거든요.
네.
제가 봐도 뭐 수배 전단인데요. 밑에 뭐 이렇게 강도 이렇게 써놓으면 딱 맞을 것 같은.
사람들이 겉만 보고 좀 이렇게 오해를 받았던 적.
음, 음. 오해 많이 받죠. 우리 애기가 어릴 때 제가 손을 잡고 가면은 약간 의심의 눈초리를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. 혹시
아유, 저런.
아, 마음 아파요.
유괴나 납치 아니야? 뭐 이렇게 약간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 저런
죄송합니다. 웬만하면 좀 웃으시면서 얘기해 주세요. 예.
저 웃고 있는 건데.
아, 웃고 있네.
예. 아까부터 계속 웃고 있는데.
<laughs> 그럴까요? 정말 이분은 카리스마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깨는 순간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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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딸이랑 뭐 아들하고 놀 때는 굉장히 그런 모습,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죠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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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왔어? 막 이런, 이런, 아니면 뭐 이, 이, 이런, 이런, 이런 것들.
되게 재밌으시더라고요.
한밤의 TV연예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경찰관 여러분, 저 절대 나쁜 놈 아닙니다. 지방 갈 때마다 법무소 통과할 때 항상 갓길에 차 세우라 그래서 인적 조회하시고 차적 조회하시고 그러셨는데요. 이제부터 저 보시면은 웃으면서 통과해 주십시오. 저 절대 나쁜 놈 아닙니다.
선한 눈빛. 하나, 둘, 셋.
자, 선한 눈빛.
뾰로롱.
안 선한가요?
아, 선하다.